유한소수와 무한소수에 대해서 해볼게요. 먼저 유한소수는 이렇게 삼 점 오육하고 끝나는 거예요. 더 이상 뒤에가 진행이 안 되고, 그런데 무한소수는 한없이 진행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파이는 삼 점 일사이로 쭉 나가죠. 이게 끝이 없죠. 그래서 한도가 없다, 한이 없다, 한이 있다. 유한소수, 무한소수 이렇게 표현해요. 그러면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이와 오밖에 없으면 걔는 항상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오십분의 삼이 있죠? 요거 소인수 분해하면 이하고 오, 오, 이와 오밖에 없죠? 그럴 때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해봐요. 그러면 이, 오, 십, 이, 오, 십 해서 백이 되겠지? 그럼 얘는 영 점 영육으로 바꿀 수 있죠. 이게 분모의 소인수 이와 오만 있으면 항상 이런 꼴로 바꿀 수 있어요. 자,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유한소수가 되는 것은 이제 뭐였어요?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이와 오밖에 없으면 유한소수가 된다고 했지. 첫 번째 거 여기 삼이 있죠? 안 되겠지. 얘는 이의 제곱 이밖에 없죠? 그럼 얘는 되죠. 그 다음에 얘는 삼의 제곱 삼이 있어서 안 되죠. 이건 십일 때문에 안 되고 얘를 소인수분해하면 삼과 오에서 삼이 있어서 안 되겠죠. 그 다음 다음 중 순환마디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했어요. 순환마디라는 것은 소수점 뒤에서 반복되는 부분을 말해요. 자, 여기에서 반복되는 부분이 일이죠. 그러면 순환마디가 일이에요. 얘는 영 점 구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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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공이죠. 그 다음에 얘는 일사삼 사삼사삼, 그럼 뭐예요? 사삼사삼사삼이죠. 자, 사삼이에요. 얘는 삼 점 이일삼 이일삼 쭉 있는데 이걸 잘 보면 삼이일 삼이일 삼이일이죠. 그런데 소수점 뒷부분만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앞에 삼 빼놓고 뒤에 거만 가지고 해야 돼요. 그러면 이일삼, 이일삼, 이일삼이죠. 이건 이일삼이죠. 삼이일이 아니라 이일삼이 이게 순환마디가 돼요. 그 다음에 얘는 영 점 이칠팔, 이칠팔, 이칠팔 이렇게 해서 요놈이 순환마디가 되겠네요. 자, 다음 다음 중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. 순환소수는 조금 전에 한 것처럼 계속 똑같은 수가 반복이 되는 거, 이걸 우리가 순환소수라고 해요. 여기에서 보면 육, 일이 반복이 되고 있죠. 그럴 때 반복되는 수 육, 일이죠. 소수점 앞에는 신경 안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예요. 이건 앞에 일은 놔두고 뒤에 육, 일이 반복이 되면 이렇게 반복되는 수 위에다가 점을 두 개 찍으면 돼요. 그럼 이 말은 육, 일이 계속 반복된다 이런 말이에요. 이건 틀린 표현이야. 얘는 삼이 반복이죠. 그럼 삼만 반복이니까 삼 위에 점을 하나 찍으면 되겠지. 그럼 팔, 삼, 삼, 삼 쭉 나가는 거야. 얘는 맞아요. 얘는 오공이죠. 오공이 반복. 이거 맞죠? 맞아요. 그 다음에 얘는 이 점 일육삼, 일육삼, 일육삼이죠. 그런데 여기 점을 세 개 찍었는데 반복되는 거에 처음과 끝에만 찍으면 돼요. 반복되는 수의 처음과 끝, 가운데는 점을 찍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처음과 끝에만, 얘는 틀린 거예요. 이렇게 해야 맞는 거야. 그 다음에 얘는 일 점 이, 삼칠일, 삼칠일, 삼칠일이죠. 그러면 삼칠일의 반복의 처음과 끝, 여기만 점을 찍으면 이렇게 된 거지? 이건 맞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.